이쁘죠? 차콜 진이에요. 먹색 칼라 데님입니다. 약간 항아리 핏인데 이 봄에 제가 판매한 칼라가 어, 청바지 버전이었죠. 청색이었잖아요. 요 아이는 이렇게 먹색 버전이에요. 이렇게 오 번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아이 완전 인기 좋아요. 그리고 제가 입은 핏을 봐도 되게 예쁜데요. M large, X large, 투 엑스 라지까지 나와요. 이렇게 오에서 칠칠까지 나와요. 예쁘죠? 이렇게. 요즘 요런 칼라 진이 유행이잖아요. 이렇게 제가 입은 핏 보실게요. 이렇게 하방한 핏이에요. 약간 항아리 핏. 요 핏이 완전 인기잖아요. 예쁘죠? 이렇게 좀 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요런 핏이에요. 요렇게 잘 보이시죠? 핏도 좋고 캐주얼이랑 입기도 완전 좋아요. 그리고 같이 입은 요, 요 여기 초록색 체크 남방, 약간 요 기모 남방입니다. 요 아이도 판매해요. 요렇게 여기도 이렇게 자수로 패치가 돼 있고 여기도 이렇게 놓여 있고 요 뒤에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이뻐요. 그리고 안쪽에 입은 요 나그랑 티셔츠도 판매해요. 칠칠까지 같이 입어요. 요렇게 입으시고요. 요렇게 신발은 요런 아이 너무 예쁘죠? 퍼니퍼니하고 여기가 이렇게 끝 고무끈으로 되어 있어요. 삼십에서 이백오십까지 주문 가능합니다. 이렇게 예쁘죠? 이렇게 이렇게 밑창도 튼튼하고요. <laughs>